안녕하세요, danawa 덕주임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께 이 커스텀 수랭 하이엔드 PC 부품들 개봉기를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커스텀 PC, 커스텀 수랭 PC만 17년 동안 만들어 오신 얼티메이크 PC의 정 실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보통 얼마나 걸릴까요? 네.
시간은 빠르면은 8시간.
네. 아, 8시간이요?
네.
야, 우리 집에 못 가! 그러면 조금이라도 빨리 들어가시죠.
네.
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조립 고!
그럼 이 케이스를 선택한 이유가 뭐죠?
아, 저요? 저는 사실 1도 모르고요. 이게 쿨러마스터에서 이 케이스가 커스텀 수랭할 때 지린다 그래가지고.
수냉하기에는 최적이에요.
아, 진짜요?
네.
이거 그냥
케이스 선택은 잘 하신 것 같아요.
그 브랜드 나왔다고 좋게 얘기해 주시는 거 아니죠?
자, 이제 메인보드 체결을 할 거예요.
네.
예, ASUS
자, 네.
Z390A. 자, CPU는 i7 9700K입니다.
네. 아, 최근에 새로 나온 친구죠.
근데 네, 예.
네.
조립은 끝났고요. 이제 수냉 블럭을 달 거예요.
네. 네.
아, 왜 이걸 내가 하고 있지?
예?
<laughs> 덕주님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laughs> 아, 제가 합니까?
예.
아, 주시죠. 아, 저도 danawa 짬밥이 있는데 이 정도는 그냥 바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 EK 벨로시티 RGB, 이게 CPU 워터블럭 것 같고요. 이런 게 있고요. 아, 이게 그 유저분들 시스템 감상 사진에서만 봤던 그런 블럭이 하나 있습니다. 어떻게 조립하나요?
이거를 이제 뒷면에 장착을 해야 돼요.
아하, 네, 해가지고 아,
이렇게 돌리고 나서, 아, 지금도 내가 하고 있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된 건가? 아, 기대됩니다. 드디어 메인 부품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네, 수냉 블럭 이제 이 뒷면을 뜯어주시고, 네, 반짝반짝.
예. 오, 야, 반짝반짝한 거 봐.
장착할 때 주의점이 내가 수로 구성을 어떻게 할 거냐, 그거에 따라서 배수가 달라져요.
네. 네. 네.
위로 갈 거냐, 아래로 갈 거냐.
아, 그러네요.
네,
이게 여기 보이시죠? 보면은 이게 뭐 정중앙의 센터에 딱 맞춰진 게 아니고 방향이 있네요.
네, 네.
약간 한쪽으로 치우쳐 있어요. 알이 있는 곳에 이렇게 꽂아서, 아, 키보드도 그렇고, 아, 여기 조립할 때 이게 이렇게 싹싹 끼우는 게 참 좋더라고요. 아하, 돌아가는구나.
돌리시면 되세요. 예.
나 이거 안 돌아가는 줄 알았어요. 이게 뭐죠, 이건?
이 컴프레션 피팅이라고 이제 배수로 기를 이제 끼울 수 있는, 장착할 수 있는 피팅이에요.
네. 저 고무 같은 거는 안 끼워도 되나요, 지금은? 네.
네, 지금은 안 끼우셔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 수랭 별거 아니네. 아씨. 아우. 자, 그래픽카드가 올라왔고요. 자, 이 제품은 EVGA 브랜드에서 유통하고 있는 지포스 RTX 2080 XC 울트라. 야, 이거 포장을 좀 구려. 아, 예쁘네요. 비싼 건 다 아름다워. 이 그래픽카드를 수랭을 하려면 뭐 어디까지 분해를 해야 되나요?
네.
싹 다 완전히 분해 다 해야 되나요?
다 분해하셔야 됩니다.
아, 일단 지금 분해한 게 히트 싱크하고 쿨러하고 분해가 됐고요.
네, 쿨러. 네.
Backplate, 네, backplate를 지금 분해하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분해가 다 끝났습니다.
이야, 속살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RTX 2080의 속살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워터블럭에 이름을 끼우는 건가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이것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아, 좋죠. 주세요. 아, 뭐 수랭 별거 아니지. 바로 갑시다. 자, 워터블럭을 열어봤습니다. 여기 뭐 써멀이랑 뭐 온갖 부품들이 좀 들어가 있고 조립용. 자, 이게 본품인 것 같아요. 자, 와, 이거 엄청 무겁네요.
이거는 또 새로 나와가지고 이거는 또 RGB가 들어가 있죠.
네. 아, 이거 자체에 RGB가 들어가 있어요?
네. 이거 보시고 붙이시면 돼요.
아, 똑같이요?
네. 이 메모리,
아, 네.
그다음에 전원부 나사 구멍하고 여기 나사 구멍하고 이제 맞게끔 이렇게 보시면서, 예, 보시면서 장착을 하시면 돼요.
네. 네. 아, 포개가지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아, 요게 이렇게, 예, 딱 이렇게.
예. 수평이 안 맞아서 이거를 이렇게 블럭을 다 장착을 했습니다.
아, 근데 아까 backplate 요거는 재활용 안 하나요?
네. 네.
아까 재활용 할 수도 있다 그러셨는데.
아, 이게 해보려고 했는데 안 맞아서, 예, 이거는 그냥 버리는 걸로.
네. 네. 아, 안 맞나요? 네. 아하이.
버리는 걸로.
에이, 아까워.
자, 이 간지빨.
야, 이거 간지 좀 나네. 야, 이거 많이 봤어, 내가 어디.
야야야야.
쿨, 뭐 이런 데서 사람들이 자랑하는 거 많이 봤습니다.
그런 데에서, 다음에는 이제 라디.
아, 라디에이터.
예, 라디에다가, 네, 아니요, 라디에다가 이제 쿨러를 달아야죠.
그러면 라디에이터는 케이스에다 장착을 하는 건가요? 그러면요?
네.
아, 그렇군요. 라디에이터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죠.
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열면 얘도 역시 나사가 많네요. 와, 나사 공포증 걸릴 것 같아.
네.
나사 너무 많아.
이런 건 과감하게.
아, <laughs> 지금 실장님께서 빼가지고 보고 계신데 이 쿨러는 쿨러마스터사에서 나온 마스터팬 MF120R ARGB. 이거는 쿨러 팩이에요. 그래서 여기 안에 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그냥 바로 장착하면 되죠?
아니요, 조건이 있어요. 케이스에 물통을 어떻게 달 거냐, 아니면 수로를 어떻게 할 거냐, 배수구가 왼쪽으로 갈 건지 오른쪽으로 갈 건지.
네. 네. 아, 네. 아, 그러면 얘도 달라지겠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왼쪽으로 가면은 선이 뒤로 가게끔 안 보이게끔 달아야 되고, 1, 2 가면은 또 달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네. 제가 요거 달고 여기 실제로 이쪽 달아주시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왠지 내가 말리는 기분. 아.
<laughs> 됐으면 쪼으면 될까요?
네. 자, 여기에서 주의할 점. 조이실 때 너무 꽉 조이시면 안 돼요.
네.
이 나사가 길 수가 있고 짧을 수가 있어서 길게 되면 아래 라디를 뚫어버려서 누수가 생겨요.
네. 뚫어버리나요? 아. 자, 이제 보드는 다 끼웠고요. 이제는 어떤 거 끼워야 될까요?
라디에이터를 끼워야 돼요.
아, 라디에이터.
네.
아까 조립했던 라디를 제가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닐까요? 안 되는, 뭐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이 케이스는 보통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장착을 하는데 이 케이스는 좀 특이하게 바깥으로 쿨러가 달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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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어 있는 케이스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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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에 쿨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위에 올라오게. 아, 이거 지린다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싹 해서 이거 빠가 나면 내 월급이 날아간단다. 자, 해서 그래픽카드 달았고요. 기본적인 구성은 끝난 거죠?
기본적인, 네, 이제 여기에서 이제 펌프를 달아줘야 됩니다.
네. 야, 이제 드디어 수랭 드디어 시작이네.
네.
자, 이 펌프는 이건데요. 이 펌프는 자, EK 브랜드에서 나온 XRES 140 레버 D5. 오우, 엄청 큰데요? 뭐야, 엄청 큰데? 뭐 그냥 여기 달면 되나요? 아니면은 이건 별도로 구해야 되는 거죠?
아, 브라켓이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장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펌프까지 달아놨습니다. 이제 조금 가닥이 나오죠? 아, 좀 어디서 많이 봤던 그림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걸 만들었어요. 아이씨.
아직 멀었습니다.
아, 아직 모르나요?
근데 물 붓기까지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 예. 한 시간으로 치면 몇 시간 정도 걸립니까?
네. 4시간 더 해야 됩니다.
아, 4시간 더?
빠르면 4시간.
아, 4시간 더.
네. 네.
여러분, 4시간 되면 밤 10시에요. <laughs> 뭐 온다, 온다, 온다! 휘어진다! 자, 간다! 휘어진다! 야! 되게 잘 꺾었어. <laughs> 야, 되게 잘 꺾었어. 기역자 진짜 잘 꺾었다, 이거. 뽀록이 원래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뽀록이.